아는 것도 별로 없고 망령난 이 늙은 몸은 쏟아지는 눈물을 닦으며 마을 사람들에게 고한다. 우리들이 평소에 배운 것이 무엇이며 이야기하던 것이 무엇이었던가? 그것은 충성스러운 신하가 되고 효성스러운 자식이 되는 것이 아니었던가? 평소에 배우고 함께 이야기하던 것이 아직도 이 세상에 옳다면 어찌 오늘의 한 개, 아니 반 개라도 충에 죽고 효에 죽었다는 사람들을 볼 수 없단 말인가? 우리는 전하의 교서에 따라 의병을 모아 왜군을 상대로 열심히 싸워왔어. 이제 왜군이 남강을 건너 북진하려는 것을 막으려고 하오.
상대는 왜군의 주력일 터인데 쉽지 않은 일일 것입니다.
하지만 방도가 있어.
그것이 무엇입니까?
왜군은 조선의 지리에 어두워 진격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그래서 그들은 본대를 이동시키기 전에 선발대를 보내어 길을 찾고 이정표를 남겨두어 본대의 이동을 돕게 하고 있어.
그렇다면
그렇소. 왜의 선발대가 남겨놓은 이정표를 모두 없앤다면 왜군은 쉽게 강을 건너지 못할 것이외다.
좋은 생각입니다. 그러나 오랫동안 그들을 강 남쪽에 묶어둘 수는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이정표를 모두 제거할 무렵이면 관군이 도착할 것이오. 그들과 힘을 합쳐 맞서 싸우면 발이 묶인 왜군을 무찌를 수가 있어.
알겠소이다. 바로 출전합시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네.
그러지요.
시당하십니다.
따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쏴! 시당하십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모두 조심하라! 시당하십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합당하십니다.
모두 조심하라! 시당하십니다. 시당하십니다. 시당하십니다.
그러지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힘이 남아도는군.
모두 조심하라!
예.
레벨이 올랐습니다.
아, 저기 관군이 도착했습니다.
그대들의 목숨을 건 노고를 치하하오. 이제 적은 나아갈 길을 찾지 못해 혼란에 빠져있으니 공격하기 좋은 기회요. 그대들은 나를 도와 적을 섬멸하도록 하시오.
나라를 침략한 외적을 무찌르기 위해 모인 저희옵니다. 어찌 협력하지 않을 수 있겠사옵니까?
하, 온 나라의 백성이 그대들과 같다면 우리 조선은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것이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부르셨습니까?
옳으신 선택입니다.
유성룡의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따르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이놈들 모조리 잡아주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당하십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대기 중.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살려두지 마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달려라! 살려두지 마라! 이리 달려라! 달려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디로 갈까요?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장군.
달려라! 이리! 이리!
여기 있습니다. 어서 빨리! 어서 빨리!
그러지.
공격! 공격!
레벨이 올랐습니다.
잠시 참으십시오.